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선명한 화질, 놀라운 가격. 삼성전자 UHD 43인치 TV를 53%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 에너지 효율 1등급의 방문 설치까지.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4위입니다. 선명한 화질의 LG 43인치 UHD LED TV로 우리 집을 특별하게 방문 설치로 편리하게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10% 환급 혜택까지 누리며 52만 9,680원의 최고의 경험을 시작하세요. 3위입니다. 선명한 화질과 부드러운 움직임이 장점인 43인치 더함 QLED TV를 놀라운 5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0% 환급 혜택에 고객 직접 설치로 더욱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스마트 기능과 120Hz 주사율로 최고의 시청 경험을 누리세요. 2위입니다. 43인치 선명한 화질의 프리즘코리아 UHD LED TV를 놀라운 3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0% 환급 혜택까지 더해져 더욱 합리적인 구매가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멋진 화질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선명한 화질과 뛰어난 성능을 갖춘 삼성 43인치 UHD 4K 비즈니스 TV를 만나보세요. 1등급으로 에너지 효율도 최고이며 방문 설치까지 제공되어 편리합니다. 지금 바로 멋진